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그쵸? 자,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이렇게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삼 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이런 시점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그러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네이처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지금 이렇게 봅니다. 저는 네이처셀이 우선 금요일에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이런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는데, 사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지금 전체적으로 금요일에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모두 다 이렇게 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와줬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가 있었냐면은 바로 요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트럼프가 요번에 미 하원에서 하는 임시 예산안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반대를 했습니다. 왜 그러는 거냐면 사실 요번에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거예요. 지금 부채 한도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부채 한도라는 걸 그냥 아예 폐지를 시켜버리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바로 지금 트럼프 당선인이거든요. 어, 그런데 사실 이제 그 뭐냐 미 하원에서는 이 지금 부채 한도를 폐지하는 건 아예 그냥 얘기가 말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약간 그 양쪽에서 여러분들 뭐가 있었습니까? 자, 이렇게 약간 좀 마찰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했었고, 그로 인해서 자, 이제 요 임시 예산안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이게 셧다운이 나올 뻔한 자, 이런 모습들이 나왔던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저는 또 이렇게 봅니다. 어찌됐든 결과적으로는 요번에 또 주말에 어떤 얘기가 또 나왔었냐면요, 셧다운을 앞두고 요번에 임시 예산을 처리를 했는데 그 임시 예산을 처리를 했던 게 트럼프가 얘기했었던 요 부채 한도라는 항목은 빼버린 다음에 임시 예산을 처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임시 예산안은 처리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미국 정부가 셧다운으로 들어갈 이유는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다행히도 이제는 아, 어느 정도 악재는 좀 해소가 된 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현재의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찌됐든 이제 이 미국 셧다운에 대한 우려감은 좀 사라졌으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이 바로 강하게 올라가는 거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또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내에 있는 이슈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요 정치적인 리스크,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분들 지금 탄핵이 되네 마네가 아직까지 헌법재판소 내에서 지금 결과가 아예 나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에 관련되는 이런 지금 불확실성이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시장에 좀 남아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아직까지도 이런 불확실성이 시장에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는요, 당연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여러분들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될까요? 안 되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어, 지금 당장에 뭐 주가가 결과적으로 미국 내에서의 경제적 리스크가 해소가 좀 됐으니까 뭐 엄청나게 큰 하락이 나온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지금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기도 어려운 그냥 어느 정도의 중립 구간이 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 네이처셀 같은 이런 회사들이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 중립 구간을 딱 지켜나가게 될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다? 어느 정도 이제 횡보를 만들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그러한 구간이 나오겠구나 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아, 그럼 여기에서 어느 정도 중립 구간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이러한 어, 구간이 만들어질 때는요, 자연스럽게 우리도 여기에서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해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의 여러분들 이러한 정치적인 리스크까지 모두 다 해소가 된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억누를 만한 악재는 없잖아요. 그러면 원래 주가가 올라갔었어야 되는 이런 회사들이 여러분들 이런 악재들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었던 이런 모습들이 나올 때는요, 당연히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 그에 따른 여러분들 용수철 효과라고 해서 더 크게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당연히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지금같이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상황에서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이제 주가의 향방이 좀 정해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이 영상 네이처셀 여러분들 분석을 해보기 전에 당연히 우리가 이 시장의 흐름도 좀 분석을 해보면서 네이처셀에 봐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을 이끌어 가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 아직까지 제대로 돌파가 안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지수 자체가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는 이런 와중에, 자, 당연히 지수에 영향을 받는 중형 혹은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추세를 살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중형주, 대형주를 딱 이렇게 잡아놓고 오랜 기간 동안 묵혀두는 게 의미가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당연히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그만큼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빠르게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 이런 테마주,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작은 이런 테마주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근데 사실상 이런 종목들을 제대로 매매하려면 우리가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합니까? 거의 못해요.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이렇게 주요 이슈들과 주요 종목들을 다 여러분들께 짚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일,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느냐를 보시게 되면은, 자, 십이월 이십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내용들인데, 자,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제가 에코바이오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께 다 이걸 공유를 드렸어요. 그러면 에코바이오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금요일 시장에서 장 초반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이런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이렇게 하루 만에 굉장히 많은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만 잘 파악을 하시면요, 정말 단기간에 이렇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거다라고 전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내가 이렇게 꾸준하게 정말 이렇게 단타 종목 좀 매매를 잘 하면서 계속해서 수익도 좀 내고 그러면서 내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달아놓거든요. 자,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뜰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떴을 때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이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해서 접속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모두 다 이렇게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지 떠요. 자, 보시면 이제 김한님이라는 분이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또 입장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자, 이런 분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룹에 추가 눌러야 되겠죠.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면은 김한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매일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실 때마다 제가 입장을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일공 육사사팔 칠오사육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가지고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께서 계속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네이처셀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박스권이 만들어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기 위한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라고 했습니다. 백날 네이처셀이라는 회사가 엄청나게 좋은 뭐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좋은 회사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도 결과적으로 시장에서의 수급이 여러분들 빠져나가는 데에는요, 수급 앞에 장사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하락이 요만큼 나왔죠. 그리고 하락이 여기서 멈췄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에서 나왔던 이 하락의 기간만큼 옆쪽으로 횡보가 나오는 기간 대칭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이만큼인데 지금 횡보는 요만큼밖에 안 나왔다. 이거는 누가 봐도 횡보가 너무나도 많이 안 나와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요 옆쪽으로 조금 더 이어갈 줄 아는 자 이런 모습들이 나오면서 이제 횡보가 또 이어지게 될 거고요. 저는 그 과정에서 이렇게 짝꿍댕이 쌍바닥이나 쌍바닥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봐요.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조금 더 떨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어차피 쌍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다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한 만 구천삼백 원 정도 라인까지는 우리가 좀 안정권 내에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에서의 경제적 리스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됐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주가가 이 만 구천삼백 원 라인을 확실하게 이탈을 시켜버릴 만한 이런 이슈는 딱히 존재하지 않으니까, 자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마지노선으로 잡아놓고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네이처셀에 이렇게 쌍바닥이 딱 만들어지는 이런 구간에서 내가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에 요 분석 자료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결과적으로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네이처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여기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하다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자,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뜰 건데, 자, 이런 창이 떴을 때 저에게 여러분들께서는 네이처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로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커짐에 따라 자, 지금 시장 난이도가 너무나도 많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이렇게 어, 난이도가 높아지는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좀 헤쳐나가시면 되는 건지 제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게 바로 이 대상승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시장에 이렇게 하나의 테마가 막 돌아다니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줄 때, 자, 그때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이 될 거다 라는 이런 기대감이 불러 일으켜지기 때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를 제대로 잡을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코스닥에서 한 종목 찾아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건축 설계 기술력에서는 거의 뭐 기술력을 탑급의 기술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얼마 전에 큰 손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가 대장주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 전해액 관련주들이 모두 다 막 주가가 올라갈 때 어땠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은 혼자 바닥에서 이 고점까지 일곱 배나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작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 십이월 팔일에 이거 여러분들 한번 매수해보셔라 라고 이렇게 다 공유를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리고 저에게 엔켐 받아가신 분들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런 식의 단기간에 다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대장주를 잡아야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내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코스닥에서 찾아온 종목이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느냐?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출액이 매년마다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되면 매출액 당연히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큰 손들의 매집 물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바닥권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간다? 자, 이런 거는 조만간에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이 종목 빨리 좀 이렇게 어, 공유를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이렇게 하단 부분 설명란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달아 놓습니다. 자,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하나 뜰 거고요. 자, 이 창이 떴을 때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요번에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